있다면 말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네, 지금 PLEDIS Entertainment에서 주최하는 2017년 PLEDIS 글로벌 오디션이 진행 중인데요. 전세계 방방곡곡에서 진행 중입니다. 모두들 참여하고 계신가요?
네, 1차는 이메일 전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2차는 현장 오디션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국내를 넘어 세계 곳곳에서 진행되는 플레디스 오디션. 새로운 도시들이 계속 추가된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pledisaudition.co.kr에서 확인해 주세요.
We hope all your dreams come true and good luck on your auditions, guys. 지금까지 뉴이스트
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별처럼 쏟아지는 기억들, 그 반짝반짝거리는 시간 속을 헤매다 지쳐 휘청거.